네, 김영한입니다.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예전에 목요일 날 저녁 일곱 시 반에 유튜브에 접속해서 기도회에 참석했었습니다. 올리브 선교회 느헤미야 기도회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찬양, 말씀, 기도, 도전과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원호 선교사님이 대구에서 이 느헤미야 기도를 만들어서 같이, 어, 기도하는 예배자들을 깨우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어느 날 지원호 선교사님이 스스로를 근신하면서 금식하면서 선포했던 적이 있어요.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사는데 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겠다. 그래서, 음, 저녁 금식을 하면서 회개하는 시간을 갖자. 그래서 기도회를 했는데요. 조금 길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게 조금 더 길어져서 오십이 일 동안 저녁 금식을 하면서 같이 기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영적인 선지자적인 그런, 음, 역할을 감당을 했었죠. 그래서, 음, 그때 참 길게 기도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오늘날 우리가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밤별 때도 그렇게 기도하지만 이런 기도 집회가 계속해서 사라지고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깝죠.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자, 모세가 하나님의 현현을 보게 되었죠. 경험하게 되었죠. 그때 모세의 감정 어떤 상태였을까요? 모세는 심히 두렵고 떨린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두렵고 떨린다라는 것은 헬라어로는 포베오라는 단어로요, 단순한 공포나 무서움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전율, 하나님 앞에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심히 두렵고 떨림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는 어떤 때 이러한 하나님 앞에서의 경외감을 가져보았습니까? 최근에는 여러분은 어떤 때 하나님 앞에서의 경외감을 경험해 보셨나요?
다른 사람이 경험하는 거 말고 나 스스로가 야, 정말 하나님 위대하시다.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 같은 존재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다니. 이런 고백을 여러분 최근에 언제 하나님 앞에 느껴보셨습니까? 그러니까 신앙은 이성적으로 하는 것도 맞지만 너무 이성적으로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 두려움을 갖는 것이 필요하죠. 내가 하나님이 두려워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이 너무나 대단하시기 때문에 그 경외감 때문에 내가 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섬길 수 있어서 감사하다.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느끼며 살아갈 필요가 있죠. 성지순례에 가면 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렇게, 혹은 바울이 이 땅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했다니, 그럼 나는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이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내년에 또 성지순례가 있다면 여러분들도 좀 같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이가 더 들면 사실 가기가 더 어렵습니다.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성지순례에 가서 그 땅을 밟으면서 아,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렇게 사역하셨지, 믿음의 선조들이 이 땅에서 이렇게 복음을 전했지, 이런 것을 경험하면서 또 성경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른 곳은 어디였습니까? 시온산, 시내산이었죠. 그 산에 올랐을 때 모세도 그렇고 그 백성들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떨었을 거예요. 두려웠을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할 때 주일날, 수요일 또 밤별 예배 나올 때 여러분 너무 늦게 나오지 마세요. 그러니까 예배가 시작될 때 나오는 것보다는 우리가 삼십 분 전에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잖아요. 개인 기도 시간을 갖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질 때 또 옆 사람과 너무 대화를 많이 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조금 더 집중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려고 하고, 또 우리가 중보기도 하잖아요. 그 중보기도 시간에 좀 뜨겁게 좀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예배에 들어가서 또 찬양하면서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결단 기도할 때 기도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그냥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한 번 사는 인생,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좀 경외하면서 두려워하면서 떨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저를 이렇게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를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을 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오 절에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자, 어떤 말씀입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너희가 말씀하신 이 그 주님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 사람들도 피하지 못한 심판이 있는데 하늘로부터 경고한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배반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되겠는가? 그래서 우리가 신앙은 그냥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겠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겠지, 그것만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실 수 있어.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벌하실 수도 있어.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할 수도 있어. 이것도 신앙입니다. 신앙은 그냥 긍정적으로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 축복이 임하겠지, 재물이 임하겠지, 건강이 임하겠지, 그것도 신앙이지만 그것만이 다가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사용하실 수 있고 우리를 버릴 수도 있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실 수도 있고 그 축복을 가져갈 수도 있는 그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그 주님을 더 경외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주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여러분 좀 깨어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섰을 때, 그 백성들이 시내산 자락에 있을 때 하나님의 위엄, 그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로 말미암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그들만이 그렇게 떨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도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심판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를 사용해 주시고 잠시 잠깐 나에게 호흡을 주신 그 주님 앞에 온전히 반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좀 더 예배 전에 일찍 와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집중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일에 관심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고 임재에, 주님의 임재에 더 깊이 나아가는 제가 되게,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